지루한 파밍에 질리셨습니까? 지맵에서 맨날 보급만 먹기 지루하시다고요. 그런 여러분들이 왜 준비했습니다. 헤이븐 존버. 오늘은 헤이븐에 있는 그 보급 먹는 데 있잖아. 에이아이 네 명 나오는 곳.
음.
거기에 극악의 말도 안 되는 자리에 존버 자리가 두 곳이 있어. 그 좁은 건물에. 내가 오늘 그거를 알려줄 거예요.
음흠.
저기 저기 저 세 개 건물 붙어있는 거. 제일 오른쪽에 반짝이는 거 있지.
어?
저기로 가자.
여기 바로 아래? 아, 아 오케이 오케이.
김블루 기다려봐. 거기서 나오지 말아봐.
음.
김블루 컨트롤 U 누르고 이제 그 옆 건물 들어와봐.
오케이 가다.
아이고, 화면 튕겼다.
그 방 이 집이구만. 어! 야, 이 안에 사람 있잖아!
그거 에이아이야. 걔 죽이지 말아봐. 나 어디 있는지 찾아봐.
안 보여.
김블루 위를 봐.
어디?
위를 봐, 위.
어디?
짜잔.
아니 뭐야? 그래서 안 보여?
Here I am.
누워야 되나?
어, 누우면은 안 보여.
아 미친.
저기 들어오면 여기 위를 안 보잖아.
그렇지. 와
머리만 살짝 조그맣게 보인다고.
머리도 안 보여.
그리고 여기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 누워 있고 여기 한 명 있으면 돼.
거긴 보이냐?
어, 여기 안 보여. <laughs> 절대 안 보여.
와.
여기 절대 안 보여.
야 게임 <laughs> 개같이 하네 진짜. 와 그거 올라간다는 생각을 어찌 했냐.
어?
누우면 그러면 여기 떡배는 보이는 거 아니야? 떡배 버려야 되나?
어?
버리자.
이번 무기는 버려야 돼.
밑에서 봐줘. 보여?
좀만 더 붙어. 왼쪽으로 쭉 붙어.
다 붙은 건데? 이게 삼가방 때문인가?
그럼 가방, 가방. 어, 가방 버려. 가방 버려.
어 버렸어.
그, 그 조준경, 조준경만 빼자. 조준경. 조준경만 빼면 이제 완벽하다.
조준경도 빼?
어, 조준경만 빼면 완벽하다.
<laughs> 아니 미친. <laughs> 어때?
완벽해, 완벽해, 완벽해.
근데 너무 사기 아니냐? 배그는 이런 것 좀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들. 얼마나 빡시겠어요. 싸우는 척 해야지. 보시 쏘는 것처럼. 얼마나 빡시겠어요.
페이크 수류탄.
<laughs> 온다! 왔다! 두 명!
수류탄.
오케이.
<laughs> 에이, 죽어라.
몰라 몰라!
김블루 모른다. 여 입구 앞, 어, 입구 입구에 들어오기 전까지도 안 보여.
절대 몰라 절대 몰라.
까지도 안 보여. 어, 들어왔다.
<laughs>
<laughs>
오!
아, 개꿀잼.
아
그러니까 얘네가 에이아이를 안 죽이고 납둬야 돼.
그럼 들어갈 수가 없는데? 얘가 다 보고 있는데?
어, 거기 그냥 쑥 와서 왼쪽으로 그냥 빠져. 그렇지. 그리고 여기 올라가. 지금 올라가. 지금 올라가. 어.
어, 온대! 온대!
오, 빨리 올라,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.
누워! <laughs> 아니 오지. 어! 아 미안해! 진짜 미안해!
나한테 왜 그러세요?
어! 어! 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?
나보다 약한 자들은 낚시는 꿈도 꾸지
<laughs> 맞는 거야?
어, 맞아,
마.
맞는 거냐고?
맞아. 이걸 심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애들이 에이아이가 있는데 사람이 있을 거란 생각을 절대 안 하거든.
어, 야, 애들이 그 떨구면 어떡해?
어, 이제
야, 캔, 캔으로 때리면 어떡해? 어, 왜 나한테 이래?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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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블루 앞으로 가, 앞으로, 앞으로.
아, 에이아이! 아! 아, 에이아이! 아, 에이아이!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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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오, 쏴준다 쏴준다.
뒤에 없지? 들어가자.
어, 들어왔다.
쿠쿠루핑뽕.
Stay low. Stay low. Now! 죽여! 아! 할 나이스!
아! <laughs> 꿀잼이네 이거.
음, 개꿀잼이라고 이거.
근데 이런 거 없애야 돼. <laughs> 터치하세요.
그건 맞지.
<laughs> 이건 아 맞아, 일단 즐겨.
근데 지금은 일단 즐기는 타이밍이야. <laughs> 일단 지금 일단 지금은 즐기는 타이밍이야. 근데 없애주세요.
<laughs> 우리 다 즐겼으니까 너프 좀. <laughs> 진심이 일도 없다고? 아니 제발 없애줘. <laughs> 이건 진짜 없애야 돼.
<laughs> 이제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총 버리는 게 이제 일상이 됐어. 아, 다 배웠구나. 제자 이제 하산하도록 하여라.
<laughs> 게임 할 필요가 없구만.
라면 먹자.
<laughs> 아, 유미 메타 가자.
아.
유미 메타.
어.
손님 그쪽이 아니에요. 반대쪽이에요. 입구를 모르시네. <laughs>
소리 들린다. 들린다.
제... 맞다. <laughs> 손님 두 명이에요.
두, 두 분이요.
아 반가워.
알겠습니다.
자, 흰색 들어오시고요. <laughs> 이라샤이마세!
이라샤이마세!
이거 저분들 끝까지 버텼는데 한 번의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오늘도 두 명의 배그를 접게 했다 후쿡이라는데. <laughs> 아주 쓰레기들만 보여. 배그는 이런 것 좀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들. 발소리 밖에 안에도 있고.
써니.
어, 내 눈앞에 있는데? 잠시만. 밑에 밑에 있는 애가 걘가 보네. 친구? 야, 이 친구 불러와.
앞에 앞에 김블루 수류탄 수류탄 김블루.
오! 나 네 친구 죽어! 야, 지 친구 죽였어 제가. <laughs> 야, 니 니가 사람이야?
네 팀 버려.
니가 사람이야? 아래요? 아래다.
아래 컷. 하나 어디 있는겨?
저 바뀐가?
바깥쪽인가?
<laughs> 생각한 거 다 똑같은 거.
<laughs>
내 교란 수류탄?
어, 발소리 들린 것 같은데? 김블루 고! 내가 봐줄게.
어디요?
어, 여기는 없는데?
뭔 수류탄이야?
건물 안? 건물 안?
위인가? 위에 있을 수가 있나? 구석인가? 구석 아닌데?
뭐지? 숨바꼭질인가? 이거 아닐 텐데? 뭐지? 정신 똑띠 차려!
어디야?
정신 똑띠 차려!
어디야? 너 어디야? 어, 위에! 위! 꼭대기 꼭대기! 내가 왜 다 구상을 너가 필요하면 써!
마이더홀!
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는데?
그러게.
어떻게 올라가? 야, 우리보다 더한 더 더한 놈인데 이거.
떨어질 때까지 기다려.
야!
야, 내려와! 죽기 싫으면!
야 임마!
<laughs> 아리답지.
<laughs> 어림도 없지.
아리답.
야, 어떻게 올라갔냐 너.
아리.
얘 얘구나. 아.
어, 오케이. 어? 저 어디?
야, 이거 어떻게 올라갔냐?
뭐야? 뭐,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야?
언제부터 여기 위에 있는 거야? <laughs> 똑같은 얘기. 어, 뭐야? 어, 이거 어디야?
아, 우와, 공, 야, 저걸, <gasps> 저거 저렇게 갈 수가 있구나.
왜 이미 이 길을 알고 있는 사람이야 얘는.
여기서 파쿠르하고
움직임에 거리낌이 없네.
여, 여기 파쿠르하고 건물 위로 올라가서 여기 파쿠르하고.
와, 머리를 탁!
와,
와, 이거 유튜브에 올려. 이런 놈이 다 있네. 와, 와, 레전드. 아, 난 저긴 상상도 못했어.
와, 근데 요거 만약 우리가 저 상황이었으면 유튜브 각인데?
야, 우리 저 갈래?
그럴까?
<laughs>
자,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가 오늘 <laughs> 유저한테 제보를 받았습니다.
제보를 받은 적이 있나요?
자, <laughs> 리얼.
뜯었습니다. 저 위치 알아?
어, 나 알았어. 여기.
오케이.
여기서 이렇게 파쿠르를 한번 하시고요.
아하.
점프해서 여기를 올라가 주세요.
와, 대박.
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점프를 해서 파쿠르를 해주시면 올라갑니다.
대박. 와, 미쳤다. 기가 막히네요. 여기 view 보세요. 자, 이것도 너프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아, 너프 하세요. 미친 거 아니냐고. 이런 거 냅두면 게임 어떻게 하냐고.
음.
우리야 개꿀이지만.
하지만 없으세요. 우리만 즐길 거예요.
그러니까 무튼 우리만 즐길 테니까 너프 하세요.
그건가?
<laughs> 아니 누나 죄송해요.
우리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이 구슬.
누나
잘못했다고 말해.
살려줘. <laughs> 잘못 잘못. 이게 유튜버인데 어떻게 잘못해. 나 간다. 나 기대한다. 고. <laughs> 야, 이 <laughs> 야, 이 쓰레.
야, 이 쓰레기야. <laughs> 야, 이 쓰레기야.